가세요? 나는 어린이집 갑니다.
또 다른 것도 해봐. 어린이집. 다른 노래.
비가 오는데 어디 가세요? 나는 소풍 갑니다.
다른 노래도 해봐.
비가 오는데 어디 가세요?
다른 노래 좀 해봐.
나는 여행을 갑니다.
다른 노래 좀 해봐.
나는 안아줘.
그래, 다쳐.
바이바이. 파파 우리 오빠 뿌이 뿌이
맛있어, 그거?
음. 시 아빠가 시
응, 야.
음, 까먹었네.
까먹었다고? 뭐 어린이집 뭐 그거였잖아.
비
응.
비가 오는데 어디 가세요? 나는 어린이 갑니다.
끝이야?
응.
박수.
한 번 더, 한 번 더.
비가 오는데 어디 가세요? 나는 어린이집 갑니다.
박수.